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성경 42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성경 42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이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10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며 하면 잘못되리라. 아멘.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목에도 보시면 아시면 백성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간구하다라고 성경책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사람들은 사실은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제 나라가 점령되고 바벨론 앞에 망하고 나니까 이제 그제서야 예레미야에게 찾아와서 이제 기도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오늘 성경은 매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7절을 잠깐 보시겠어요? 7절을 보시면 7절을 기준으로 오늘 14절인데 7절의 첫 단어가 10일 후예요. 그러니까 8절과 7절 사이에는 열흘이라는 간격이 있는 거예요. 그걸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성경은 그냥 쭉 절로 연결되어 있지만 열흘이라는 텀이 있는 기간이 긴 시간이에요. 열흘은 여러분 결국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자, 열흘이 중간에 있는데 그 열흘을 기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해요. 기도 부탁을 하는데 2절 맨 끝절을 보세요. 이 사람들이 자신들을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우리는 2절 맨 끝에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갈 때 남은 자들이 있었어요. 그 남은 자들을 말하는데 그 남은 자들이 자신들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적은 무리라고 말해요. 이 본문은 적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숫자가 적다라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말을 하는 그 뉘앙스를 아셔야 돼요. 그건 뭐냐면 우리는 숫자가 적기 때문에 별 볼 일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다라는 그 뜻을 가지고 말한 게 우리는 숫자가 적다라고 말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우리는 숫자가 없어요가 아니라 우리는 숫자가 너무 적어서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연약하다. 그 말을 하는 게 적은 무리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6절을 보세요. 여기 보면 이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거든요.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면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자, 예레미야 너를 통해서 말씀이 올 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겠다라고 말해요. 이 말은 이 사람들이 앞으로 지금까지 우리 못했으니까 이제부터는 말 잘 들을게, 순종할게가 아니고요. 지금 이 사람들이 이 말을 하는 건 지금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너무나 어렵고 힘드니까 급하니까 예레미야한테 온 거예요. 기도 부탁을 했어요. 그러면 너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기도해봐. 그러면 너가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시면 우리 이제 과거처럼 살지 않고 이제는 그 말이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우리 따를게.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말 속에는 이 사람들이 순수성이 없지요. 좋든 나쁘든 들을 것 같았으면 옛날부터 들으셨어야지. 진즉에. 근데 이제 와서 바벨론 포로 다 나라 망하고 나니까 이제 와서 예레미야 찾아와서 하는 소리가 이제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우리 들을게 라고 말해요. 근데 이 본문에 여러분 어디 보시냐면 2절부터 42장 2절부터 보세요. 2절에 보시면 여기 인칭을 주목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계속 이렇게 말해요. 2절 중반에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이죠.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당신의 하나님. 3절 당신의 하나님. 5절 보세요, 여러분. 5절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6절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지금 이 사람들 보면 무슨 말 계속해요? 당신의 하나님이라는 걸 말하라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제가 방금 전에 숫자가 적습니다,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다 듣겠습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 사람들의 내면을 보셔야 돼요. 뭐가 있냐면 지금 하나님의 이 심판과 징계를 벗어날 수 있는 것, 당신의 하나님, 예레미야 너는 능력자니까, 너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니까 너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야. 당신의 하나님이, 예레미야 너의 하나님이 필요해. 당신의 하나님을 계속 이 사람들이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7절 며칠이 지나요? 열흘이 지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도 부탁을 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를 기다려요? 이제 예레미야 당신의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할지를 기다리는 거죠. 10일이 지납니다. 이 사람들은 100% 하나님께서 어떤 말을 할지 열흘 내내 기다렸을 거예요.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기도 부탁을 하면 기도 응답이 어떻게 올지, 기도는 하고 있는지, 그렇게 우리는 기다린다고요. 이 사람들도 어쩌면 본문에 나오진 않았지만 기다렸을 거예요. 근데 10일이 지나고 나서 7절부터 이제 14절까지 당신의 하나님에서 인칭이 바뀝니다. 이게 성경을 기록한 저자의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낸 의도거든요. 10절 보세요. 10절부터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자 이제 너희를, 중간에 너희를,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11절 중반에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12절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고 너희를 본향으로 돌아가게 하고, 13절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14절 너희가 말하기를. 이제 딱 보이셨을 거예요. 이 본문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에게 와서 당신의 하나님에게 물어본 거죠. 능력 많고 하나님이 사용하는 주의 종에게 물어본 거예요. 기도 부탁을 한 거예요. 당신의 하나님 앞에 기도를 부탁한 거죠. 근데 10일이 지나고 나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건 여러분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예레미야가 갖고 있는 당신의 하나님을 기대했는데 성경은 무슨 말을 하냐면 예레미야의 하나님이 아니라 왜 너희의 하나님을 너희들은 찾지 않고 있냐라는 질문이 이 본문 안에 들어있어요. 너희들은 왜 너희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 하나님이 지금까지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았냐라는 책망이 이 안에 들어있다고요. 우리는 항상 어떤 생각을 하고 사냐면 다른 사람의 하나님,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갖고 있는 능력을 내가 덧입고 싶어해요. 근데 성경은 무슨 말하면 너희의 하나님을 왜 너희들은 믿지 못하고 너희의 하나님을 버린 채 왜 남의 하나님을 갖고 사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부흥회 많이 참석하셨죠? 지금까지 여러분 평생을 살면서 부흥회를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부흥회 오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부흥 강사들이 와서 100이면 100 하는 말이 뭐예요? 당신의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가죠. 당신의 하나님을 말합니다. 당신의 하나님은 어떻게 내 인생 가운데 역사했는지, 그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기적을 베풀었는지, 당신의 하나님, 당신의 교회에 역사했던 하나님을 말하지만, 그리고 와서 어떻게 말해요? 거기 그 부흥에 있는 회중들, 성도들에게 자, 여러분들도 이제 그렇게 해보십시오라고 해서 구호도 외치고 아멘도 외치게 하고 시킵니다. 자, 그럼 여쭤볼게요. 그 당신의 교회에서, 당신의 목회에서 일어났던 일이 이 부흥 강사 왔던, 부흥회를 했던 이 교회에도 똑같이 일어나던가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요, 100명, 아니 1000명 중 1명 일어나고요, 999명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무슨 말이에요? 오늘 본문과 똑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 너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을 바라봤는데 성경은 무슨 말 하냐면 왜 너희의 하나님은 잊어버린 채 살고 있냐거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러분의 하나님을 간증하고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도 신앙생활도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믿고 나가셔야 돼요. 여러분, 만약에요, 이 본문이 예레미야의 기도에 부탁했던 그 기도의 중심이 있다면 10일이 지난 다음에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했어야 맞아요. 어떻게 말해야 되냐면, 너희들의 기도 부탁을 듣고 내가 열흘 동안 기도를 했더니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을 하시더라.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들에게 말을 하라고 나에게 말씀하시더라. 나의 하나님을 말했을 거예요, 예레미야는. 근데 성경의 인칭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너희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담임 목사가 기도하면 다 응답 와요? 담임 목사가 기도하면 다 응답 오는 거예요? 그럼 정답인 거예요? 자, 중보기도팀이 기도하면 다 몽땅 모조리 응답 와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를 말해주냐면, 신앙은 당신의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게 아니라 너희의 하나님은 누구냐를 물어봐야 하는 거죠. 어떻게 남의 교회에서, 남의 목회에서, 남의 신앙에서 있었던 기적이 나에게도 일어나냐고요, 여러분. 그런 경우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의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요. 예레미야에게 가서 그 능력 많은 선지자의 기도를 받고 싶었고 응답받길 원했지만 그가 열흘이 지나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준 말은 나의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다가 아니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있고 너희를 구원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제 인생에게 일어난 일들, 여러분에게 일어났던 일들은 각각 다 다른 하나님입니다. 동일한 하나님이지만 각자 인생을 따라서 상황과 여건과 형편을 따라서 우리 인생 가운데 기적과 이적과 역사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도 남의 하나님이 커 보이시면 안 돼요.
우리말에 이런 말 있죠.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누군가에게 가면, 어디를 가면 뭔가가 응답받을 것 같지만 성경은 당신의 것, 남의 것이 아닌 나의 하나님을 붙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자신들의 하나님을 붙들었다면 예레미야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자신들의 하나님은 내팽개치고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남의 말을 듣다 보니 자신들의 하나님은 어디로 간 채 이제 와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의 하나님을 다시 각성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남의 것, 남의 교회, 남에게 누군가에게 기도 부탁하면 응답받을 것 같고, 아니요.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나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십시오. 그것이 신앙의 출발입니다. 남을 의지하는 신앙생활은, 남에게 뭔가를 부탁하는 신앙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열흘 뒤에 응답을 줄 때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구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나님이 아닌 너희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붙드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리석을 때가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어디로 간 채, 내가 만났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숨겨놓고 어디에 모셔놓고 사는지, 나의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당신의 하나님만을 찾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당신 하나님을 찾다 보니 그 당신의 하나님이 위대한 일들을 만들어낸 교회 목사들을 찾아가서 그 교회에 가면 나도 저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당신의 하나님이 될 것처럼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면 우리에게 일어난 이런 모든 일들을 해결을 받을 것 같았는데, 예레미야는 열흘이 지난 다음에 너희들의 하나님은 어디 있냐? 너희들의 하나님을 붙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남의 것이 커 보이고 남의 교회가, 남의 목회가, 남의 성공한 것이 남에게 무엇을 기도하면 능력을 받을 것처럼, 응답이 올 것처럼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너희의 하나님은 어디 있냐라고 질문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이 하루가 나에게 나의 하나님을 찾게 하시는 주님, 오늘도 너희 하나님은 반드시 예레미야에게도 일했던 것처럼 나에게도 역사하시고 나에게도 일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성도들이 붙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능력 많은 사람들이 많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기적을 베푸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수많은 성도들을 미혹하고 혼란에 빠뜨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도들은 모두가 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너희의 하나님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는 성도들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셔서 다른 누군가의 기도 응답의 필요를 따라서 그 공급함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한 것처럼 앞으로도 나의 하나님께서 내 인생과 가정과 일터를, 우리 교회를 돌보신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당신의 하나님이 아닌 너희들의 하나님인 너희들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승리하며 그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나의 인생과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믿고 나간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